워홀 현타 극복하러 떠난 삿포로 여행 꿀템. 제가 어느덧 일본 워홀 육 개월 차가 되었는데 이쯤 되니 워홀 현타를 피해갈 수 없더라고요. 고민도 많아지고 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려고 겨울 막바지 삿포로 여행을 다녀왔어요. 아니 근데 제가 예매한 호텔의 콘센트 위치가 침대 옆에 하나, 책상 옆 좁은 구석에 두 개, 나머지는 다 막혀있어서 데지코로만 쓰기 너무 답답했는데 이럴 때 주파집 멀티탭이 있으면 걱정 없이 일본 국내 여행 다닐 수 있겠더라고요. 제가 편집은 느리지만 촬영은 꾸준히 하고 있는 유튜버라 충전해야 할 전자기기가 참 많은데요. 침대 옆에 콘센트가 하나만 있어도 이걸 다 충전할 수 있어서 너무 안심되는 여행이었어요. 데지코의 멀티탭, 케이블 여러 개 챙길 필요 없이 튼튼한 하드케이스에 다른 충전기들과 같이 챙겨가면 되니까 덕분에 너무 편한 여행이었습니다. 그럼 전 여행에서 받은 기운으로 또 열심히 일하고 놀고 영상도 편집해서 올릴게요. 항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